성령으로 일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전부가 다 성령으로 사셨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기적적으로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고지하기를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예수님은 지혜가 없으신 분입니다. 둘째로 뛰어난 지혜를 발휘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이에게 강림하시리라. 성령을 의지하면 상담도 잘하고 학생은 공부도 잘합니다. 한 집사님이 집에 불이 나서 빈털터리가 되었는데 10년 만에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사업을 할 때 그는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저에게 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가 영어도 잘 못하는데 말만 하면 기도한 대로 되었다 합니다. 정금보다 지혜를 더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권세 있는 설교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팔복산에서 산상보훈을 마치자 무리들이 가르침에 놀라서 이는 그의 가르치는 것이 권세 있는 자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다. 주의 종은 영적 지식이 풍성하고 가르치는 은사를 받아서 많은 영혼을 살려야 합니다. 이사야처럼 학자의 혀를 달라고 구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는 능력 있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색 병과 고통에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치시더라. 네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하매 저가 두루다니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 하였습니다.
다섯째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마귀의 세 가지 시험을 이기고 메시아로 등극하셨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라는 물질의 시험, 성전 꼭대기에서 떼어내리라는 안목의 정욕, 마귀에게 경배하면 천하만국을 준다는 권력의 시험을 다 물리치셨습니다. 시험을 이기고 승리한 것은 40일 금식기도와 성령 충만한 역사였습니다. 여섯째는 대속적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물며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라고 증거합니다. 의로운 분이 어떻게 죄인을 위하여 대신 죽을 수 있겠습니까? 대속의 죽음은 성령의 힘으로만 가능합니다. 스데반도 순교시 성령 충만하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순교하면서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랑의 힘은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일곱째는 영광스러운 부활을 하셨습니다. 성결의 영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더라면 예수님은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으로 우리는 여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예수를 살리심으로 그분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를 믿는 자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셔서 지혜롭게 말씀 전하고 병든 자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게 하옵소서. 죽을 때도 두려움이 없이 천사의 얼굴로 주님 만나게 하시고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 첫째 부활의 영광에 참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